선생님, 네, 이번 시간은 천구백육십 년생 육십사 세죠.
네. 네. 음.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운, 운기 어떨까요?
육십사 세 경자생 쥐띠입니다. 예, 이 말을 하기 전에 경자생 쥐띠들은 남의 말 안 들어.
음,
응? 고집이 좀 강하신 분들이야. 같은 쥐과라도 쥐띠거든. 근데 남자분들 남의 말 안 듣는다 그러셔. 그런데 올해 어차피 뭐 봐달라고 했으니까 반은 드릴게요. 올해 삼재는 분명히 눌삼재 있고요. 음. 그러나 삼재는 있지만 어, 삼재를 떠나서 운의 방위는 잠시만. 올해는 남자분 육십삼 세 경자생분들 좋아요.
육십사
육십사 세, 사 세.
세.
어, 육십사 세. 어, 육십사 세 남자분들 경자생 원숭이띠. 자, 삼재는 올해 있습니다. 눌삼재에 삼재 바람만 심하게 불지 않는다면, 음, 올해 이분들은, 어, 발전하고 영업의 시작이고 발전하고 어떻게 보면 해외 진출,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어, 또 확장 사업을 해도 괜찮은 운이고, 운의 방위가 그렇단 얘기예요.
음,
어, 경기를 떠나서. 그리고 재물이 들어오는 운이야. 그러나 딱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어떤 거요?
어, 물론 뭐 육십사 세 먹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아니야. 남자들은 문지방 넘을 힘만 있으면 그 짓 한다 그랬어. 어? 근데 그 남녀의 색정을 조심해라, 늦바람을 조심해라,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음,
그래서 올해는 여자 조심해라, 남녀 색정을 조심해라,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남자분들 어, 그거만 조심하면 올해는 내가 뭐든지 막 영업의 시작이고 발전하고 화합도 이루고 그동안 뭐 떨어졌던 사람도 막 잘 똘똘 뭉치고 막 이런 해운년. 그래서 나쁜 운은 아니야. 그러니까 먹을 복이 많은 운이다 올해. 그래서 올해는 남자분들 괜찮아요. 근데 고집이 굉장히 세.
음,
고집이. 이 경자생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이 그 은근 고집이 참 세신 분이 많아. 그래서 남의 말 어지간하면은 자기가 최고요. 안 들어. 음. 유독 같은 직과여도 다른 연령대하고 또 달라. 그래서 남자분들은 어, 여자들도 마찬가지고 공통점인 거는 자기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있어.
음,
음, 그러나 어, 뭐 이만큼 나이 드셨는데 아이고 난 내 고집대로 살아왔는데 뭐, 뭐 이러고 산다면 어쩔 수 없지만, 일단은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어, 남자분들 올해 어, 관재가 들어와요. 잘못하면 여자 색정을 조심해라 나와 있는 게 관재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관재수 하나 나쁜 거 딱 그거 있으니까 조심해서 만나더라도 만나세요.
음,
어, 그 말씀 드리고 싶고, 또 여자분은 여자분은 조금 안 좋다.
안 좋아요?
어, 어, 여자분은 올해 재물이 나가야 되고 남녀간에 이별수 이혼수가 들어오고, 어?
음,
그리고 또 어, 질병에 좀 시달려야 되고, 건강은 아까도 말했지만 남자분들도 건강은 조심은 해야 돼요. 항상 나이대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여자들은 유독 건강을 올해는 분명히 조심해야 되고, 어, 말하자면 누구 하나 식소를 하나 떨어져서 나가서 뭐 자식, 자식 중에 하나가 누구 나가서 뭐, 뭐 분가를 한다는 거야 뭐 이렇게 떨어져서 살아가야 되는 그런 운의 방위도 와 있고, 아니면 부부간에 잘 살다가도 이별수 이혼수가 들어와 있어. 남, 여자는.
어,
응. 그래서 어, 요렇게 이런 기운이 도를 때는, 이런 운의 방해가 도울 때는 항상 내가 얘기하지만 괜히 평소도 잘 참고 넘어갔던 것도 도저히 못 참겠다 막 이렇게 막 여기까지 막 찰 거야. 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찰 거야. 그러면 나도 모르게 좋은 말로 그냥 할 수 있는 말로 남편이 뭐라고 했는 것도 못 견디고 그냥 난 도저히 못 살아 막 이렇게 막 겪을 수가 있어.
음,
그리고 질병, 야, 눈 안질환도 안 좋을 것이고 질병에 좀 시달려야 되는 그런 또 나이대가 나이대만큼 그걸 좀 조심하셔야 돼. 올해 아마 병원 신세를 좀 지실 것 같아. 그래서 큰 병이 아니기를 바라고 건강 검진 꼭 체크하시고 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 말이 나가.
음, 네,
그래서 올해는 여자분은 건강 조심하셔야 돼.
음,
그래서 이 여자의 운으로는 뭔가 식솔이 떨어져 나가 살아야 된다. 이사수도 들어와 있어.
음, 네,
여자의 운으로. 어. 그래서 올해 어, 건강만 잘 좀 챙기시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
질문을 하나만 드려보겠습니다.
네.
어, 올해가 토끼해잖아요.
네.
원래 쥐띠와의, 쥐띠와 토끼띠의 궁합은 어떤가요?
쥐하고 토끼?
네,
쥐하고, 쥐하고 토끼면 묘.
네.
묘하고, 자, 묘하고 자지.
자, 음,
어. 자. 궁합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
음, 네네.
쥐하고, 내가 보는 거는, 어, 어, 쥐하고는, 어, 닭하고는 안 좋지.
쥐와 닭, 어,
그게 뭐냐면 묘유충이라고 하고 자오충이라고 하거든.
음, 음,
말하고 쥐하고는 안 맞잖아.
네, 음,
자오충, 묘유충이거든. 그러나 쥐하고 어, 토끼하고는 그렇게 나쁜 건 없어.
토끼,
음, 근, 음.
어, 네. 다행이네요. 네,
근데 이제 내가 얘기했지만 성향상으로는 쥐띠는 야가 빠졌어.
음, 음,
어, 근데 토끼띠도 약, 나갔다고는 하지만 이 토끼띠들은 또 화끈한 데가 또 있거든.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렇게 그걸 보여주신다. 똥구멍을 다다다다 쥐가 파먹어도 토끼는 모른다잖아.
맞아요, 맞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토끼가 손해를 보지 쥐는 지실속은 차려.
어, 어,
그런 성향을 가졌어. 지금 그걸 보여주시네.
네, 음, 네.
어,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